이제 하면은 이게 이제 해석을 하면 샹이라는 것은 이렇게 펑 트인 걸 다 샹이에요. 네? 들판, 뭐 시골에 온 밭 같은 것들 뭐 전부 다 샹입니다. 이렇게 이제 이게 펑 트인 걸 이렇게 연상하시면 돼요. 그 엘리제는 이제 낙원, 파라다이스라는 뜻이니까 천국의 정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. 이 샹젤리제를 더욱더 빛내주는 건 뭐니 뭐니 해도 우리가 방금 촬영했던 개선문과 저 역사를 바꾸는 콩코드 광장, 오벨리스크 딱 꽂혀있는 그 콩코드와 개선문이 양 거리 앞에 다 이렇게 딱 버티고 있어서 이 거리를 더욱더 빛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중간 지점 6개의 그 분수대가 놓여있는 홍빵대 샹젤리제. 여기 항상 모양새 바꿉니다. 여기 이제 꽃이 조금만이라도 시들면은 이제 갈 때가 됐어요. 지금 보니까 트럭이 와가지고 싹 다 뽑아버리고 그냥 순식간에 그냥 아주 새로운 모습을 이렇게 싹 또 꾸며놓고, 그래서 산책자들한테 여기 산책을 많이 하는 곳이니까 항상